거죠. 영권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돼요. 여러분, 엘리에게 어디 영권이 있었습니까? 껍데기는 그냥 껍데기 직분만 제사장이야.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완전히 막혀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. 그러니까 온 국민이 사무엘을 따르잖아요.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, 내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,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영권이 임하게 됩니다. 그 영권이 임하면 사람들이 붙어요. 사람들이 따른다니까요. 그 사람들이 뭘 가져오는 줄 아세요? 보화를 가져와요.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지혜라는 게 그게 뭔 말이냐. 솔로몬이 지혜 주세요 한 게 그냥 솔로몬의 머리를 영특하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셨다 이 말이에요. 그리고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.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솔로몬이 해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솔로몬이 그것을 그대로 했더니 그게 해결되는 거예요. 그랬더니 솔로몬에게 영권이 생기니까 어디에서까지 찾아와요? 이디오피아 여왕까지 찾아와요. 그 먼 나라에서 낙타 수십 마리의 검은 보화를 바리바리 싣고 솔로몬을 찾아와요. 여왕이. 뭐 들으려고? 지혜를 들으려고. 지혜가 있어야 사람이 붙고 물건이 붙는 거예요. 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. 인간의 아무리 꾀 써봐요. 야곱이 꾀돌이거든요. 꾀돌이면 뭐해요? 그 인생이 더 빡세던데요. 자기 꾀가 오히려 더 기고 나는 사람들한테 당하던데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요.